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7장 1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7장 1절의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노아에게 하나님의 의로움이 있었다. 이것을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했다. 이렇게 받아들이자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노아의 가족이 전부 구원을 받게 되고 노아의 가족이 전부 하나님께 선택함을 얻게 되어지는데 그 이유가 다름 아닌 노아 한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이 노아의 자녀들, 또 노아의 또 이 가족, 이 노아 한 사람이 의인이 됨으로 말미암아 그 가족 전체가 구원함을 받게 됩니다. 한 사람의 의가 많은 사람을 구원하게 됩니다. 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 가족을 송두리째 바꿀 뿐만 아니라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운데도 한 사람이 많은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 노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 전체에 큰 구원이 임했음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너와 네 온 집은, 여기서 온 집은 이것은 너의 모든 가족들은 방주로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방주로 들어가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 특별한 은혜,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원을 상징하는 예수님 안에 있는 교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방주로 들어가라. 다시금 예수님을 굳게 붙잡고, 구원의 방주 되신 예수님을 굳게 붙잡고 온전한 신앙생활로 하나님께 나아가라. 우리 시대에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2장 5절을 보면 노아와 그 가족들이 하나님의 의를 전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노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족들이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노아 한 사람 때문에 가족들이 변화돼서 세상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구원의 선포가 그들을 통하여 일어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런 소망 갖기를 원합니다. 아, 노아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족 전체가 변화되었구나. 노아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족 전체가 구원함을 받게 되었구나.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은 정말 그 가정에 한 사람이 기도하고 있으면 그 가정을, 그 집안을 기도하는 집안으로 인정하시고 받아들이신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의로우면 그 가정을 의로운 가정으로 인정하시고 칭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러므로 내가 그 한 사람, 우리 가정을 변화시키는 그 한 사람, 나로 말미암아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는 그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믿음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120년 동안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그래도 무언가 하나님의 일이 준비되어지고 하나님의 일이 무언가 시작되어지고 있음을 기억하고 기도를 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에 뿌리를 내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를 우리도 준비함으로 가족을 구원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